아내의 상간남을 철저히 응징하겠습니다. 상간남이 저에게 제 아내와 불륜을 저질렀다고 스스로 전화를 해서 폭로하는 순간부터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시간이었는데 이종 사촌인 아내의 상간남이 성전환자라는 사실을 알고 저는 더욱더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인간이 아내를 강간했고 그것을 빌미로 지속적으로 아내를 협박했다는 사실에 더욱 분노했습니다. 물론 아내에 대한 미움이 한순간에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아내가 본인의 의지가 전혀 없었다는 사실은 분명해 보였습니다. 우선 변호사를 통해 형사고소를 진행하였고 강간 협박한 자료를 모두 제출하였습니다. 육 개월 만에 아내를 마주했습니다. 얼굴이 말도 안 될 정도로 상해 있었어요. 아내를 만나서 보니 저의 차분하지 못한 대응도 좀 후회가 되었습니다. 아내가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저의 눈에서 하염없이 눈물이 흘렀습니다. 아내도 마찬가지였고요. 아내에게 저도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아직도 아내를 사랑합니다. 사랑한 만큼 지난 육 개월이 더 지옥이었고요. 스스로 다짐하기를 앞으로 이종사촌이 형량을 마치고 나오더라도 그 악랄함을 지속적으로 그 인간이 사회생활하는 주변에 알릴 계획입니다. 살아있다는 것이 하루하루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맛보게 할 생각입니다. 아들이 할머니 앞에서 눈물 흘린 그 시각 이후 우리 가정은 빠르게 회복되었습니다. 아들 녀석이 엄마 품에서 떨어질 생각을 안 하네요. 지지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합니다. 다시 시작하는 가정인 만큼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